다시 한번 뵙는군요. 제 이름은 고난, 탐정이죠. 오늘도 말씀을 잘 듣고 오셨나요? 우린 계속 바울을 따라가며 조사하고 있어요. 어제 힌트가 기억나나요? 바울이 로마에 보낸 편지였죠. 바울은 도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게임을 통해 알아보면 되겠군요. 교재 부록에 있는 미션 2, 배울 말씀을 준비해 주세요. 로마에 보낸 편지라 로마서 말씀이겠죠. 여기에 나오는 단어 중에 9개만 정해서 빙고 칸에 아무렇게 적는 거예요. 뭘 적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7개는 알려드리죠. 로마, 성도, 은혜, 평강, 예수, 감사, 복음. 나머지 2개는 여러분께 맡기도록 하죠. 다 하셨나요? 좋아요. 이제 저 명탐정 고난이 단어를 불러줄 거예요. 제가 불러주는 단어로 빙고를 3줄 만들면 여러분의 승리예요. 쉽지 않을걸요? 제가 부르는 단어가 부디 여러분의 빙고판에 적혀있길 바라요. 불러드리겠습니다. 로마, 기도, 성도, 은혜, 사랑, 평강, 예수, 하나님, 감사. 어때요? 완성했나요? 아, 보너스로 하나 더 불러드리죠. 하나 더 불러드릴 것은 복음입니다. 성공하셨나요? 좋아요. 우리 람원 초등부라면 해낼 줄 알았어요. 자, 다시 빙고판을 볼까요? 우린 이미 바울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요. 바울은 비록 로마로 직접 만나러 가지는 못했지만 바울이 얼마나 로마교회 성도들을 사랑했는지 알 수 있죠. 자, 이젠 바울이 편지를 보낸 이유가 무엇인지를 조사할 차례예요. 먼저 첫 번째 이유를 볼까요?
여기 선물 상자가 있어요. 하지만 다 같은 선물 상자가 아니죠. 여기 바울의 선물 상자와 똑같은 상자를 찾는 겁니다. 그럼 그 이유를 알 수 있겠죠. 한번 찾아볼까요? 첫 번째 이유가 뭔가요? 배울 말씀 카드를 보고 안 친구도 있겠지만 맞아요. 신령한 은사를 나누기 위해서군요. 이제 부록에 있는 사건 카드에도 그 이유를 적어볼까요? 이것과 관계되는 일도 밑에 함께 체크하는 겁니다. 좋아요. 이제 확인을 해야 하는데 오늘도 저와 닮은 최동건 전도사님의 도움이 필요하겠군요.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바울은 로마로 가서 로마교회 성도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여러 이유로 갈 수 없었죠. 그래도 바울은 그렇다고 로마 교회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 바울이 비대면으로 할 수 있었던 거 편지, 이 편지를 가지고 계속 연락을 했죠. 바울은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성령님과 신령한 은사를 받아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했어요. 자, 그렇다면 신령한 은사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신령은 하나님의 영, 성령을 말해요. 은사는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할 때 은에다가 하사한 물건에 사를 써서 임금님처럼 높은 사람이 주신 선물을 말하죠. 그러니까 은사는 성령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명탐정 고난과 함께했던 사건 카드에 적혀있던 네 가지, 이 모두가 바로 이 성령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우리는 람원교회 초등부실에 모일 수 없지만 이 성령님을 통해 성령님이 주신 선물로 성경을 배울 때 말씀을 깨닫고 함께 기도하면서 힘을 얻어요. 신나게 찬양하고 율동하면서 기쁨을 얻고요. 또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계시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도 있죠.
아, 그렇군요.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이젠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낸 두 번째 이유를 알아보죠. 상자에 여러 가지 단어가 가득 쓰여 있군요. 미움, 질투, 시기, 믿음. 정말 많은 단어들이 있는데 여기서 믿음을 찾아 색칠하면 그 이유가 나온다고 하는군요. 한번 찾아보시죠. 시간이 걸린 친구들은 잠깐 멈추면 됩니다. 이유를 찾으셨나요? 위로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그래요. 편지를 보낸 두 번째 이유는 서로의 믿음으로 위로하기 위해서였어요. 서로의 믿음으로 위로하는 게 뭐죠? 이것도 전도사님과 확인하면 되겠군요. 전도사님, 바울이 편지를 보낸 두 번째 이유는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 위로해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서로 그래 힘들지? 조금만 더 버티자. 힘내? 이렇게 서로 힘이 되어주고 돌봐주면서 위로해 줄 수 있어요. 하지만 미움, 질투, 시기, 다툼이 있다면 서로를 위로할 수 없겠죠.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서로를 위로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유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살면서 맺는 삶의 열매는 어떤 모양인가요? 스스로를 점검해 보는 겁니다. 점수를 점을 찍어 체크하고 그 점을 연결하면 다양한 모습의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우리 친구들 모두가 다양하듯 이 열매 모습도 다양할 거예요. 언젠가 모든 점수가 5점이 돼서 동그란 열매가 되면 좋겠군요. 자, 바울이 편지를 보낸 세 번째 이유를 밑에 적어볼까요? 뭘 맺기 위해서죠? 맞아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였어요. 그럼 이번엔 사건 카드 3에 우리가 맺을 수 있는 열매가 무엇인지 체크도 해보죠. 잘 체크했나요? 이제 전도사님이 나올 차례군요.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낸 세 번째 이유는 열매를 맺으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씨앗이 자라서 나무가 되고 그 나무에서 열매가 맺히죠. 우리의 믿음도 이렇게 열매가 맺혀요. 어떻게 살아가느냐로 이 열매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죠.
아, 저 친구의 믿음은 잘 커서 복음을 전하는구나. 진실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말을 하는구나. 친절하고 바르네. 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다. 이런 삶의 열매를 맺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함께 아름다운 열매를 삶으로 맺게 되길 바래요. 혼자서는 힘들지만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영으로 하나 될 때 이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린 바울이 편지를 보낸 이유를 모두 조사했어요. 이제 조사한 결과를 가지고 바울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사건을 재구성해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조사한 결과와 얼마나 일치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교재 15쪽에 있는 QR코드를 스캔하거나 저와 함께 보시죠.
그래, 바로 이거였어.
그래, 바로 이거였어.
바울이 보낸 편지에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적혀 있었어.
맞아. 그럼 이제까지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사건을 재구성해볼까?
그리운 로마 교회의 형제 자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나는 지금 고린도에 있습니다. 로마로 가서 여러분을 직접 만나 교제하고 싶었지만 로마로 가려고 할 때마다 계속해서 길이 막혀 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쉽지만 이렇게 편지로라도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며 교제하고자 합니다.
사실 바울은 이미 오래전부터 로마에 가려고 했었어. 그런데 그때마다 번번이 다른 일들이 생겨 로마에 갈 수 없었어.
그렇지만 바울은 그렇다고 해서 로마의 형제 자매들과 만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어. 편지로라도 교제하려고 했던 것이지.
제가 여러분께 편지를 보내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선물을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이 선물은 우리를 견고하게 해줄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신령한 선물은 어떤 것일까?
성경 말씀을 배울 때 말씀을 깨달아 알고, 함께 기도할 때 힘을 얻고, 찬양할 때 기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는 것이지.
맞아. 그런 것들이 우리를 견고하게 해줘.
우리는 비록 멀리 있지만 편지로 교제하며 서로의 믿음으로 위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편지를 보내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성도는 서로의 믿음으로 위로할 수 있어.
그렇지. 사랑과 축복의 말을 하고 기쁜 일은 함께 기뻐하며 슬픈 일은 함께 슬퍼하고 약한 사람을 돌봐주며 우리는 믿음으로 위로할 수 있어.
제가 여러분께 편지를 보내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도의 교제를 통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성도의 교제는 정말 놀라워. 우리의 믿음을 점점 자라나게 해.
정말이야. 성도는 교제하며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선한 말과 바른 행동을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거야.
바울은 이렇게 로마로 가지 못할 때에도 편지로서 로마의 형제 자매들과 만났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교제는 정말 놀라운 것 같아.
응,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인 로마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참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지. 두 번째 사건 조사 완료!
두 번째 사건 조사 완료!
그렇군요. 바울은 로마에 갈 수 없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았어요. 비대면으로 편지를 통해서라도 로마 교회 성도들과 사귀며 연락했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로마서 성경으로 읽을 수 있게 하시려고 이렇게 편지로 남기신 게 분명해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이 남긴 단서를 완성해 보도록 하죠. 사건 조사에 썼던 사건 카드를 뒤집으면 어떤 암호가 나올 거예요. 찾았나요? 시옷 같은 글씨와 영어 소문자 N같이 생긴 글자군요. 이제 이 암호를 어제 스티커를 붙였던 21쪽 사건 조사 보고서에 가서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벌써 이만큼이나 암호를 모았군요. 이제 내일이면 정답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시 16쪽으로 와서 조사한 내용을 정리해보죠. 여러분은 어떤 사실, 팩트를 발견했나요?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낸 이유는 신령한 은사를 나누고 서로의 믿음으로 위로하고 열매를 얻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네, 좋아요. 이젠 바울처럼 편지를 써보도록 할까요? 교재 부록에 편지지가 있어요. 바울 시대 편지는 양 가죽으로 만든 엄청 비싼 편지였지만 오늘 전 여러분에게 공짜로 편지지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편지지로 친구, 선생님, 전도사님 중에 편지를 보내고 싶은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저 명탐정 고난에게 보내도 되냐고요? 글쎄요. 최동권 전도사님 통해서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편지를 쓰는 동안 잠깐 멈추었다가 만나죠.
편지를 다 쓰셨나요? 좋아요. 이제 이 편지를 비둘기에 끼워서 주는 거예요. 직접 전해줄 수 없지만 괜찮아요. 카톡으로 보내도 되고 나중에 람원교회 초등부에서 만나서 전해도 되잖아요. 이제 편지를 잘 쓴 우리 친구들에게만 특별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비둘기 밑에 있는 반쪽 무늬와 교재에 있는 반쪽 무늬를 합치면 비밀 힌트를 알 수 있는 QR코드가 완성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아, 비둘기를 찢다가 무늬가 없어졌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함께 보면 되니까요.
으아!
살려줘!
살려줘!
배가 가라앉겠어!
배가 가라앉겠어! 살려주세요!
으악!
광풍 때문에 우리 모두 죽게 생겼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 누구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을 것입니다.
폭풍 소리와 사람들의 비명 소리, 그리고 누군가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죠? 드디어 마지막 미션에서 밝혀지겠군요. 내일 또 보길 기대하며 이젠 전도사님을 모셔보죠. 전도사님, 바울은 사실 예전부터 계속 로마로 가서 성도들과 어울리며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가려고 할 때마다 못 가고 또 가려고 하면 또 못 가고 여러 이유로 로마에 갈 수가 없었죠. 하지만 바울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비대면으로라도 편지를 보내며 로마 교회 성도들과 사귀었죠. 서로의 믿음으로 위로하며 성령님을 통해 삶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었어요. 바울이 로마에게 썼던 편지, 그게 바로 성경의 로마서 말씀이랍니다. 바울에게는 로마로 가지 못했던 게 정말 슬픈 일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바울이 로마로 가지 못해서 편지를 썼기 때문에 대신 우리가 이렇게 로마서 말씀을 배우고 은혜 받을 수 있죠. 우리도 지금 만날 수 없는 상황에 있지만 이 또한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실지 정말 궁금해요. 만날 수 없다는 상황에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교회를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교회 갔다 온 걸로 예배 드렸어 끝 착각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우리 람원교회 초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계속 하나님이 왜 코로나를 주셨지? 이렇게 코로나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또 코로나가 빨리 끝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내일은 벌써 성경학교 마지막 날이에요. 우리 람원 초등부 친구들은 내일도 오늘처럼 잘 해줄 거죠? 그렇게 해줄 거라고 믿고, 그럼 내일도 건강하게 만나요. 안녕!